안녕하세요. 오늘은 11월 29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말씀은 느헤미야 9장 1절부터 22절까지입니다. 먼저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달 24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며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서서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고 이날에 낮 4분의 1은 그 자리에 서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 율법책을 낭독하고 낮 4분의 1은 죄를 자복하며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는데 레위 사람 예수아와 바니와 갓미엘과 스바냐와 분니와 세레뱌와 바니와 그나니는 단에서 올라서서 큰 소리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고 또 레위 사람 예수아와 갓미엘과 바니와 하삽느야와 세레뱌와 호디야와 스바냐와 브다히야는 이르기를 너희 무리는 마땅히 일어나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주여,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송축하올 것은 주의 이름이 존귀하여 모든 송축이나 찬양에서 뛰어남이니이다. 오직 주는 여호와시라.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과 일월성신과 땅과 땅 위의 만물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시고 다 보존하시오니 모든 천군이 주께 경배하나이다. 주는 하나님 여호와시라. 옛적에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갈대아 우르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주시고 그의 마음이 주 앞에서 충성됨을 보시고 그와 더불어 언약을 세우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의 땅을 그의 씨에게 주리라 하시더니 그 말씀대로 이루셨사오매 주는 의로우심이로소이다. 주께서 우리 조상들이 애굽에서 고난받는 것을 감찰하시며 홍해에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이적과 기사를 베푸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나라 온 백성을 치셨사오니 이는 그들이 우리의 조상들에게 교만하게 행함을 아셨음이라. 주께서 오늘과 같이 명예를 얻으셨나이다. 또 주께서 우리 조상들 앞에서 바다를 갈라지게 하사 그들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같이 통과하게 하시고 쫓아오는 자들을 돌을 큰 물에 던진같이 깊은 물에 던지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이 행할 길을 그들에게 비추셨사오며 또 시내산에 강림하시고 하늘에서부터 그들과 말씀하사 정직한 규례와 진정한 율법과 선한 율례와 계명을 그들에게 주시고 거룩한 안식일을 그들에게 알리시며 주의 종 모세를 통하여 계명과 율례와 율법을 그들에게 명령하시고 그들의 굶주림 때문에 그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들의 목마름 때문에 그들에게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또 주께서 옛적에 손을 들어 맹세하시고 주겠다고 하신 땅을 들어가서 차지하라 말씀하셨사오나 그들과 우리 조상들이 교만하고 목을 굳게 하여 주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거역하며 주께서 그들 가운데서 행하신 기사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며 패역하여 스스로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종되었던 땅으로 돌아가고자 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는 용서하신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심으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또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이르기를 이는 곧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한 신이라 하여 하나님을 크게 모독하였사오나 주께서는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광야에 버리지 아니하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이 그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길을 인도하며 밤에는 불 기둥이 그들이 갈 길을 비추게 하였사오며 또 주의 선한 영을 주사 그들을 가르치시며 주의 만나가 그들의 입에서 끊어지지 않게 하시고 그들의 목마름을 인하여 그들에게 물을 주어 40년 동안 들에서 기르시되 부족함이 없게 하심으로 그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사오며 또 나라들과 족속들을 그들에게 각각 나누어 주심에 그들이 시혼 땅 곧 헤스본 왕의 땅과 바산 왕 옥의 땅을 차지하였나이다. 아멘. 네. 이렇게 말씀을 읽으면서 이스라엘 백성만이 이러한 은혜를 입은 것이 아니라 우리도 이러한 은혜를 입었다고 생각하고 믿습니다. 홍해바다를 건넌 이야기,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한 이야기, 안식일을 그들에게 주셔서 모세를 통하여 계명과 율법을 명령하신 이야기, 15절 말씀에 굶주릴 때 양식을 주시고 목마를 때 물을 주신 이야기, 우상을 만들어 목이 곧은 백성과 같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용서하셨다는 이야기, 긍휼을 베푸셨다는 이야기, 그리고 선한 영을 그들에게 주사 말씀을 가르치시고 끊어지지 않게 하셨다는 이야기, 21절 말씀에 40년 동안 들에서 기르심에 부족함이 없게 하심으로 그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게 하신 이야기, 땅을 차지하게 하신 이야기, 다 하나님의 은혜이고 이것이 다 우리가 경험한 이야기인 줄로 믿습니다. 홍해바다를 건넜다는 것은 침례를 받았다고도 할 수 있지만 바다를 건넌 거잖아요. 우리가 바다를 건너서 여기에 와 있습니다. 정말 어떻게 오게 되었는지 정말 말하려고 하면 너무나 많은 이야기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율법을 주셨어요. 전에는 세상 법만 알고 그 법도 다 지키지 못했는데 지금은 하나님의 법을 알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고 더 거룩함을 향해서 나아가게 되었으니 얼마나 큰 은혜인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을 통해서 힘을 얻고 내 발에 등이고 빛이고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회개가 일어나고 고쳐갈 수 있으니 기준이 있으니 얼마나 감사한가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땅을 차지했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있는 예배당이 땅이죠. 우리가 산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땅인 것이죠. 우리가 살고 있는 집도 땅인 것이죠. 우리가 머물 수 있는 주택이 있는 것, 거주할 수 있는 집이 있고 예배드릴 수 있는 성읍과 예배당이 있는 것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기 5절에 있는 말씀처럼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주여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송축하올 것은 주의 이름이 존귀하여 모든 송축이나 찬양에서 뛰어남이니이다. 주의 이름이 존귀합니다. 적어도 우리에게는 구원자이시기 때문에 존귀한 것이죠. 내일은 11월 마지막 주일입니다. 누가 알았겠습니까? 11월 마지막 주일을 맞이하게 될 줄요. 그것이 그냥 된 것이 아니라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이고 우리의 잘함이 아니라 목이 곧은 백성 이스라엘만 그랬던 것이 아니라 저도 때로는 우리도 그러했지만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셔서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11월 마지막 주일을 맞이하는 줄로 믿습니다. 대림절입니다. 성탄절을 준비할 수 있는 이 주일을 맞이하게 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어제 초막절을 지켰다고 말씀을 드렸죠. 학자 에스라를 초청하여서 그 에스라를 통해서 말씀을 듣고 초막절을 지킵니다. 느헤미야 성벽 재건하고 한 이후에 말씀 성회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들이 2절 말씀 보시면요. 이방 모든 사람과 절규하고 서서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고, 절규하는 것도 회개에 포함되는 것이죠. 끊어내는 것입니다. 끊어내야 될 것이 있겠죠. 교만한 마음도 끊어내야 되고요. 연합하는 것이, 동거하는 것이 선하고 아름답다 그랬는데 내가 무엇인가 혼자 하려고 마음 먹은 것, 그런 거 다 끊어내야 되는 것이죠. 혈기 부리고 상처 주는 말하고 판단하고 비판하고 다 끊어내고 절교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낮 4분의 1은 제자리에 서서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 율법책을 낭독하고 말씀을 읽고 낮 4분의 1은 죄를 자복하며 그들이 하나님께 경배했다. 죄를 자복, 말씀을 읽는 것, 죄를 자복하는 것, 찬양하는 것, 지난 역사를 생각하며 찬양하는 것, 이런 것들을 지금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일 예배가 절규하는 것을 결단하는 시간, 그리고 지난 역사에 대해서 감사하는 시간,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는 시간 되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 보니까 2절 말씀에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했다 그랬어요. 나의 죄도 자복하지만 또한 우리의 부모님이나 우리 형제가 잘못한 것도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물론 성경에 내가 그분들의 죄를 용서 구한다고 해서 그것이 용서되는가, 그런 내용은 우리가 그렇다고는 말할 수가 없죠. 그가 하나님 앞에 죄를 자복해야 되고 또 개인적으로 자기가 직접 하나님께 해야 됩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했다 그랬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제가 잘못한 거, 그리고 우리 또 부모님이 잘못한 거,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잘못한 거 하나님께 용서해 주십시오. 이거를 너무 신학적인 이론으로 접근하기보다 중보하는 것이죠. 중보. 하나님 그러시면 안 됩니다. 모세가 중보했잖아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금송아지 만들고 진노하셨을 때 하나님 그러시면 안 됩니다. 이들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들입니다. 이들을 멸하시면 하나님이 안 좋은 하나님, 능력이 없는 하나님 되십니다. 그러므로 이들을 멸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중보했잖아요. 중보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그렇게 중간에서 그들의 죄를 자복할 수 있는, 조상들의 죄를 자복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막아주십시오, 진노를 막아주십시오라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예배도 내일 되길 바랍니다. 이러한 마음은 결코 비판하거나 정죄하는 마음은 아니겠죠. 회개하는 마음이니까요. 긍휼을 구하는 마음이니까요. 이렇게 은혜를 구하는 내일 예배가 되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돌아보면 너무나 많은 은혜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하심으로 인해서 내일 주일도 맞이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내일 큰 목소리로 마음껏 찬양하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또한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전합니다. 함께 은혜 받고 변화될 수 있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절교해야 될 것은 절교하고 바꿔야 될 것은 바꾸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또한 누군가를 위해 중보할 수 있는, 부모님을 위해서, 자녀들을 위해서 포기하지 않고 중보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늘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이 중보자가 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 제물이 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우리도 그러한 화목하게 하는 역할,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감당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성령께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